안녕, 무주택자 동산이 형이야. 앞으로 내 집 마련을 위해 부동산 정보를 열심히 알아볼 거야.
빨리 우리 집 갖고 싶어.
자, 그럼 시작해볼까? 구독, 좋아요.
해줄 거지?
검단 신도시가 요즘 굉장한 관심을 받고 있는 거 알지? 몇 년 전만 해도 미분양의 무덤이라고 불릴 만큼 신축 아파트들이 고전을 면치 못했었어. 아무리 있어 보이는 브랜드 네이밍을 앞세워서 야심차게 분양을 해도 나오는 종종 미분양이라는 참사를 맞이하게 되었지.
그러게 오죽하면 미분양 아파트의 무덤이라는 말이 붙었겠어?
하지만 요즘 상황은 급반전되었지. 이유는 서울 집값이 급등하면서 주거 비용이 현실적으로 감당하기에 힘들기 때문에 상대적으로 주거 비용이 저렴한 곳으로 수요가 몰리기 시작했어. 이 수요들은 얼마나 접근성이 좋은지 따지게 되지. 요즘 입지는 교통환경이 얼마나 서울 수도권 전역으로 뻗어가는 동선을 가지고 있느냐가 가장 중요한 요소가 되고 있어.
오, 이런 부분을 충족시키는 곳이 바로 검단 신도시구만.
맞아, 잼민아. 검단이 서울 수도권을 아우르는 교집합적인 입지를 가지고 있을 뿐만 아니라 급변하는 교통환경을 아우르고 있는 곳이지. 그리고 주변 지역보단 상대적으로 저렴한 집값이 장점이라 할 수 있어. 그래서 이제는 검단을 보는 시선이 다르지. 최근 민간사전 청약 형태로 나왔던 중흥 S클래스 최고 경쟁률이 백이십삼 대 일, 제일풍경 제삼 차는 최고 경쟁률 이백팔 대 일, 호반써밋 오 차는 구십팔 대 일을 기록했어.
맞아, 이렇게 치열한 경쟁률이 나올 거라 누가 예상했겠어.
이번에 사전청약 형태로 분양했던 민간 브랜드들은 거의 대박에 가까운 흥행돌풍을 이어나갈 수 있었지. 이 세 곳이 모두 인천 지하철 일 호선 연장이라는 교통 호재로 인해서 몸값이 더 올라갈 가능성이 있는 곳이라 많은 사람들의 관심을 독차지할 수 있었지.
이렇게 좋은데 이제 분양은 끝난 거야? 앞으로 또 없어?
그렇다면 내가 이렇게 오지 않았겠지. 앞으로는 더욱더 검단을 눈을 부릅뜨고 관심을 가져야 해. 왜냐하면 분양단지가 한두 달 사이에 계속해서 나오기 때문이지. 인천 지하철 일 호선 연장역인 가칭 백삼 역에서 가장 가까운 접근성을 지닌 단지가 다음 달 입주자 모집 공고를 내고 삼월에 본격 청약 접수를 받게 돼.
와우, 어딘데 어딘데 궁금해.
그곳은 바로 검단 에이에이 십육 블록 검단 힐스테이트야. 굉장히 입지가 좋은 곳이라 치열한 경쟁이 예상되지. 단지 규모는 지하 삼 층에서 지상 이십오 층, 열세 개 동으로 총 천오백삼십오 세대인 정말 엄청난 규모를 가지고 있어. 천오백 세대 모두가 일반 분양 예정이고 이곳은 민간건설사가 참여하는 방식이라 공공분양과 민간분양 결합 방식으로 나올 것으로 예상돼.
얼마 전 분양했던 안양어반포레와 비슷한 거 같은데?
맞아, 잼민아. 아마도 동일한 청약 시스템을 가지고 갈 것으로 보여. 평형 스타일은 칠십사 타입 사백사십칠 세대, 팔십사 타입 육백이십삼 세대, 구십구 타입 사백육십 세대, 백이십오 펜트하우스 오 세대로 나왔어. 팔십오 제곱 이하는 공공분양, 팔십오 제곱 이상은 민간분양, 투트랙으로 분양할 가능성이 커 보여.
요즘엔 이렇게 반반 치킨으로 분양을 많이 하는구만. 치킨 먹고 싶다.
원래 공공분양에선 대형 평수가 나오기 힘든 부분이 있는데 팔십오 제곱을 기준으로 해서 공공, 민간으로 나눠 분양하는 방법을 많이 채택하고 있지.
이렇게 되면 팔십오 제곱 이하에선 공공분양이라 특별공급은 팔십오 퍼센트 정도 풀릴 거고 십오 퍼센트 정도는 일반 분양으로 나올 것 같네.
추첨제는 없어?
있지. 팔십오 제곱 이상은 가점제 오십 퍼센트, 추첨제 오십 퍼센트로 민간 분양으로 진행될 것 같아. 검단 힐스테이트는 입지가 굉장히 좋으면서 동시에 일타 브랜드 건설사가 진행하면서 대장단지로서 우뚝 설 아파트라고 보여져. 교통환경을 보자. 검단 힐스테이트의 가장 큰 장점. 바로 인천 지하철 일 호선 연장선이 단지 바로 앞으로 들어오게 되지. 이렇게 되면 도보로 삼 분에서 오 분 정도로 역에 도착 가능하게 돼 단지에 엄청난 경쟁력이 될 거야.
이곳은 초초초역세권 단지. 여기 당첨되면 형은 더 살찌겠구만.
부정타 잼민아, 인천 지하철 일 호선 연장선인 백이역을 이용해서 계양역에 도착하면 서울까지도 더욱 빨리 진입이 가능해지지. 무엇보다도 GTX-D가 들어올 수 있는 기대도 가지고 있어. 이게 현실이 된다면 검단 힐스테이트는 넘사벽 아파트가 될 가능성이 높지. 주변 학교를 보면 현재 도보로 가기에는 부담스러운 거리를 가지고 있지.
오, 나는 그럼 학교 안 갈래. 혹시 단지 주변으로 학교가 생긴다거나 그런 건 아니겠지? 설마.
정확히 맞았어, 잼민아. 단지가 들어서게 되면서 교육 환경은 급격하게 달라지게 될 것이야. 단지 좌측으로 초등학교 부지가 보이고 근린공원을 사이에 위치하고 있으니 초품아 단지라 볼 수 있지. 뒤편으로는 유치원, 초등학교, 중학교, 고등학교까지 자리 잡고 있네.
내가 이럴 줄 알았어. 학교 없는 오지의 아파트로 갈래?
정신 차리고 단지 내 녹지 비율이 압도적으로 조성될 계획이라 숲세 아파트의 모습을 가질 수 있을 것 같아. 아마 역세와 학세, 숲세를 두루 아우를 수 있는 가장 경쟁력 있는 단지가 될 것으로 보여. 검단을 눈여겨보고 있는 분이라면 반드시 잡아야 한다는 사실. 청약 자격을 보면 검단 힐스테이트는 지역 당첨 비율을 가지고 있어. 인천시 이 년 이상 오십 퍼센트, 서울 수도권은 오십 퍼센트지. 공공분양은 무주택 세대주이고 청약통장 이십사 개월 이상 납입해야 하며 과거 오 년 이내 당첨 사실이 없어야 해. 민간 분양은 일 주택자도 추첨제로 도전 가능한 틈새가 있겠어. 분양가는 팔십사 제곱 기준으로 사억선에 나올 것으로 예상돼. 분양 일정은 삼월에 본격적인 청약 일정에 들어갈 예정이야.
검단힐스테이트 잘 기억해둬야겠구만.
검단에서 최근에 분양했던 단지들 중에 가장 대장단지로서의 잠재성을 가지고 있는 곳이야. 무엇보다 분양 물량이 많다는 거, 그것도 공공분양, 민간 분양을 섞어서 진행한다는 건 당첨 비율을 높일 수 있다고 볼 수 있지. 꼭 기억하고 있다가 분양 일정이 나오면 무조건 놓치지 말자.
구독, 좋아요, 알림 설정하면 놓치지 않고 청약 정보 받아볼 수 있지.